무지개 물고기와 신기한 친구들. 마르쿠스 피스터 글 그림.
친구 쟤다.
응, 친구 쟤다. 문어 아저씨다. 문어 아저씨. 문어 할머니인가?
문어 아저씨야.
문어 아닌데.
문어 아니야? 누구야 그럼?
엄마는 물고기야.
응? 누군지 한번 보자. 누군지.
문어는 더
응?
물은
크잖아, 이거보다.
무지개 물고기다. 이거보다 더 커? 한번 보자. 우와, 반짝반짝하다. 반짝반짝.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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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네.
응. 응. 맞아, 똑같네. 어, 이거 뭐야? 무지개 물고기랑 이건 뭐야?
근데 쟤랑
이건 딴 건데. 이건 해파리. 해파리 같아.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응. 응.
신기한 동물.
여기 빨강색하고 빨강 여기 반짝반짝하고 반짝반짝.
응. 반짝반짝하 반짝반짝 똑같아.
엄마, 여기 이게 신기한 동물이라 봐.
어. 오! 신기한 친구들 이거야? 이건가 봐. 이거 옛날에 읽었었어, 려원이? 엄마는 기억이 안 나네. 응? 다시 한번 보자.
재밌다.
반짝이는 물고기들이 바닷속을 조용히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나 할래?
물고기들, 이거 봐. 반짝반짝이는 비늘이 한 개씩 있네? 어떻게 한 개씩 있지?
몰라.
몰라? 기억 안 나, 려원아?
얘도 한 개 있잖아.
응? 무지개 물고기가 원래 반짝이는 거 많이 있었는데 친구들한테 한 개씩 한 개씩 나누어 줬잖아. 다른 책에서. 기억나? 응. 물고기들은 서로 장난을 치며 즐겁게 놀았습니다.
1번째, 2번째 이런 거 있네, 뭐.
응, 맞아. 무지개 물고기와 파란 꼬마 물고기만 무리에서 살짝 빠져나와 전에도 그랬듯이 절벽까지 헤엄쳐갔습니다. 절벽은 무척 가팔랐고 그 아래가 얼마나 깊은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근데 쟤랑 같이는
무지개 물고기랑 파란색 아기 물고기랑 두 마리만 자꾸 다른 데로 갔대. 절벽 있는 데로.
이거 언니고 이건 동생인가 봐.
파란 꼬마 물고기랑 이건 무지개 물고기. 무지개 물고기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절벽 아래를 바라보며 파란 꼬마 물고기에게 말했어요. 저 아래는 어떤 곳일까? 뭔가 대단한 게 있을지도 몰라. 그때 옆을 지나가던 문어가 말했습니다. 나라면 그런 생각은 안 하겠어. 저 밑은 춥고 깜깜해. 아주 컴컴하지. 우리 같은 애들이 갈 곳이 아니야. 무지개 물고기는 이따금 파란 꼬마 물고기와 함께 절벽까지 가보는 것을 만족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둘이 절벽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무지개 물고기의 단 하나뿐인 반짝이 비늘이 그만 절벽 아래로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지개 물고기가 반짝이 비늘을 쫓아가려고 하자 파란 꼬마 물고기가 말렸습니다. 무지개 물고기야, 가지마. 그러다 큰일 나면 어떡해. 내 반짝이 비늘을 너한테 줄게. 가지마. 내 거 줄 테니까 가지 말래.
고맙지만 난 다른 반짝이 비늘은 싫어. 무지개 물고기는 오직 자신의 비늘을 되찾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비밀.
그럼 여기서 기다려. 내가 친구들을 데려올게. 파란 꼬마 물고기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사라지자마자 무지개 물고기는 절벽 아래로 헤엄쳐갔습니다. 반짝이 비늘을 꼭 찾고 싶었으니까요. 곧 주위가 컴컴해지고 무지개 물고기의 눈에는 반짝이는 작은 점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빛마저 점점 점점 약해졌습니다. 갑자기 주변이 환해지더니 분홍빛으로 빛나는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안녕, 난 반딧불 오징어인데 넌 누구니? 여기서 뭐해?
봐봐, 문어 아니야.
아, 문어 아니네. 반딧불 오징어네. 그러자 무지개 물고기가 대답했습니다. 난 무지개 물고기야. 하나뿐인 반짝이 비늘을 잃어버려서 찾고 있었어. 혹시 못 봤니? 반딧불 오징어가 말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못 봤어. 대신 나도 찾는 걸 도와줄게. 무지개 물고기와 반딧불 오징어는 반짝이 비늘을 찾아 나섰습니다. 가는 길에 색색으로 빛나는 해파리들을 만났습니다.
이거 아빠.
둘은 해파리들에게 반짝이 비늘을 보았는지 물었습니다. 반짝이 비늘? 아까 이리로 굴러왔었어. 우리가 좀 가지고 놀았었는데 누가 잃어버린 건 줄은 몰랐네. 어? 가지고 놀았었대. 근데 어디 갔을까? 무지개 물고기와 반딧불 오징어는 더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푸른색으로 아름답게 빛나는 커튼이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반딧불 오징어가 다급히 외쳤습니다. 조심해! 관 해파리의 촉수야. 독이 있으니까 건드리지 마. 위험해. 무지개 물고기는 거대한 관 해파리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혹시 내 반짝이는 비늘 못 봤니? 관 해파리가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여기서는 아주 작은 개조차도 반짝반짝 빛이 나. 그런데 내가 어떻게 네 반짝이 비늘을 보았겠냐? 못 봤대. 반딧불 오징어가 무지개 물고기를 달래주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곧 내 반짝이 비늘을 찾게 될 거야. 저기 봐. 스페인 댄서가 헤엄치고 있어. 어쩌면 네 비늘을 봤을지도 몰라. 하지만 스페인 댄서는 너무 바빠서 둘의 말을 듣지도 않고 깃털처럼 살랑살랑 헤엄쳐 가버렸습니다. 스페인 댄서래.
무지개 물고기와 반딧불 오징어는 더 깊이 내려가 마침내 바다 밑바닥에 닿았습니다. 바닷속 깊이 깊이 바닥이래. 분명히 바닥 어딘가에 반짝이 비늘이 떨어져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반딧불 오징어의 빛이 약해서 아주 멀리까지 비추지는 못했습니다. 반딧불 오징어가 말했습니다. 저쪽에 아기 코끼리 문어가 있다. 가자. 틀림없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하지만 셋이서도 반짝이 비늘은 찾지 못했습니다. 아기 코끼리 문어래. 아기 코끼리 문어가 소리쳤습니다. 좋은 생각이 났어. 내가 새 반짝이 옷을 선물해 줄게. 아기 코끼리 문어는 무지개 물고기에게 반짝이를 쏘아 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무지개 물고기는 정말 몰라보게 반짝반짝 반짝거렸습니다. 자, 어때? 아기 코끼리 문어가 묻자 무지개 물고기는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무지개 물고기 아까 뭐라 그랬어? 굉장히 멋져. 하지만 나는 내 반짝이 비늘이 더 좋아. 입안에서 반짝이가 막 나왔다, 그치? 그런데 나는 내 반짝이 비늘이 더 좋아 했어. 반딧불 오징어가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빛이 더 많이 필요하겠는걸? 반딧불 오징어가 도와달라고 부탁하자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바쁜 스페인 댄서도요. 다들 바다 밑바닥을 밝게 비추었습니다. 반짝반짝 반짝이로 바닥을 비추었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 하지만 반짝이 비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기 여기.
그때 전등 물고기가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전등 물고기가 발견했어. 이거 봐. 무지개 물고기는 기뻐서 소리쳤습니다. 야호! 내 반짝이 비늘이야! 무지개 물고기는 새 친구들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난 절대 못 찾았을 거야. 고마워. 무지개 물고기는 모두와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반딧불 오징어가 무지개 물고기를 절벽 있는 곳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 파란 꼬마 물고기와 친구들이 반갑게 무지개 물고기를 맞아주었습니다. 모두 깊고 깊은 바닷속이 어땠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거긴 어땠어? 무섭지는 않았어? 그곳 애들은 정말 이상하게 생겼니? 무지개 물고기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랑 다르게 생겼지만 모두 멋지고 좋은 친구들이었어. 바로 너희들처럼 말이야.